안녕하세요. 국립항공박물관 학예연구사 구주용입니다. 오늘은 알고는 있지만 본 적 없는 항공 아이템이라는 주제로 실제로는 본 적 없는 항공 아이템들을 가지고 소개도 하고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첫 번째 아이템은 이 구명조끼, 구명조끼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정수경 선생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정수경입니다. 저는 대한항공과 안셋호주항공에서 객실 승무원으로 근무한 경험으로 현재는 국립항공박물관 기내훈련체험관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생님도 현장에서 저와 같은 승객들에게 이렇게 안전과 관련된 안내 이런 것들을 해주셨던 건가요?
네, 맞습니다. 승무원의 역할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요, 바로 기내에서 안전요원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혹시 선생님은요, 저희가 안내해드린 사항 중에 기억나는 게 있으신가요?
네네. 일단 이륙하고 착륙할 때 전자기기를 꺼라. 또 오늘 살펴본 구명조끼 이런 안내들이 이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 중에서 구명조끼 어떻게 착용하는지 잘 기억이 나시나요?
네. 아니요, 잘 기억이 안 나요.
어, 여러분들이 비행기 타시면 실제로 입어보지를 못하다 보니까 입는 법을 기억을 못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 구중 선생님에게 구명조끼 착용법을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오늘 이거 입어보는 건가요?
아, 네네. <laughs> 네.
기대가 되네요. 구명조끼 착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이렇게 두 종류가 먼저 있다고 했습니다.
네.
주황색과 노란색이 있다고 했는데 우리 구주홍 선생님은 승객용을 입으셔야 나중에 혹시라도 또 활용을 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네.
오늘 노란색으로 한번 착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명조끼를 꺼내시면 이렇게 접혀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포장지를 뜯어내시면 여기 보시면 top이라고 적혀 있어요.
네.
이것을 위쪽으로 입는 복이에요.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나요?
얼굴이 들어갔죠? 네, 맞습니다. 네, 얼굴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우선은 내 몸에 고정을 먼저 해야겠죠.
네.
앞에 버클이 있습니다. 고무줄 먼저 제거하시고 내 허리에 네, 한 바퀴 돌려서 버클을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아마 사이즈가 좀 클 거예요.
허리에 네, 헐렁헐렁해요.
네, 옆으로 잡아당겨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그러면 본인의 몸에 맞게 조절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부풀릴 줄 아셔야겠죠.
그렇죠?
빨간 손잡이가 있는데요. 아직 잡아당기지 마시고요.
어.
이거 잡아당기면 부풀게 되거든요.
아, 네.
자그마한 미니 산소통 같은 게 있는데요. 씨오투 카트리지라고 합니다. 빨간색 손잡이를 잡아당기는 순간 이 안에 있던 이산화탄소가 분사가 되면서 풍가 팽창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뭔가요?
빨간색 튜브는요, 조끼를 부풀렸는데 어, 나는 공기가 좀 부족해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튜브에 입으로 후후 불어 넣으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요, 구명복을 부풀렸는데 나는 가슴이 답답해, 그러면 공기를 좀 빼내야겠죠. 반대로.
네.
튜브 안쪽에 보시면 하얀색 플라스틱이 보이죠? 흰색일 수도 있고 초록색일 수도 있고 그건 제조사마다 색깔은 달라요. 손가락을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꾹 누르면 이 안에 있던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한번 불어보시겠어요?
어.
오!
어, 올라가죠?
어, 여러분 지금 보이셨나요?
<laughs>
되게 살짝 불었는데 이쪽이 부풀었어요. 오, 되게 신기하네요.
그런데 이거를 입으로 전체를 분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죠.
네. 예, 그렇겠죠?
네, 긴장도 될 것 같고요.
네, 이거 지금 한번 터뜨려봐도.
터트리기 전에요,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요거 뭘 것 같으세요? 조명등이에요. 깜깜한 바다에 우리가 빠졌다.
네.
구조대원이 왔을 때 저희가 안 보이겠죠.
네.
그런데 그 조명등이 켜진다면 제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이 파란색 카트리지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음.
물로 뛰어드는 순간 이 카트리지는 물에 닿을 거고요.
네.
물에 닿으면 저절로 조명등은 작동이 됩니다.
어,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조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 가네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네네.
네.
한번 부풀려 볼게요.
세게 밑으로 잡아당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오!
<laughs> 놀라셨죠?
오! 네, 어, 어, 깜짝 놀랐어요.
괜찮으세요? <laughs>
지금 이렇게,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군요.
네네.
네.
공기 뺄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
한번 빼는 거 해보시면 어떨까요? 느껴지시는 소리 나?
어, 여러분 지금 소리 들리시죠?
어.
지금 바람이 빠지는 소리예요, 이게.
네.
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아, 네네.
오, 어, 되게, 네, 깜짝 놀라고.
<laughs>
구독, 좋아요.
그런데 이 구명조끼는 아무 때나 부풀리면 될까요? 선생님 생각에는 어떠세요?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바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미리 부풀리면 절대로 안 되세요.
어, 왜, 왜 그런가요?
예, 비행기 안은 좌석도 굉장히 밀착이 되어 있고 비상 착수 시에 물도 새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걸어 나가기도 힘들겠죠. 실제로요, 천구백구십육 년도 이디오피아 항공에서 백칠십오 명 중에 단 오십 명만 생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이, 이것 때문에, 네.
왜 그랬을까요? 네. 아, 역시 눈치가 빠르시네요.
네.
조끼를 부풀리는 시점을 승무원의 지시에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비상구 쪽으로 나온 후에 입수 전에 부풀렸어야 하는데 당황한 승객들은 미리 부풀리기 시작한 거예요. 비행기 안에서 갇혀서 밖으로 나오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던 거죠.
아, 이 구명조끼를 부풀리는 타이밍이 사고가 일어났을 때 생존에 큰 영향을,
네. 그렇죠. 구명조끼는 언제 부풀린다?
탈출하기 직전에?
네, 맞습니다.
오늘은 구명조끼에 대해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지금까지 국립항공박물관의 구주용.
정수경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까지. <laughs> 와!